Good morning, happy people. 여기는 Happy Mandala 여래사 아, 나무 지성광불 치성광 부처님과 북두구진 약사여래 부처님 아홉 분과 남두육성님이 모셔진 약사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답니다. 그리고 먼저 시간에는 북두칠성의 칠원 성군님들을 제가 말씀드렸다면 오늘은 다시 약사여래 아홉 부처님의 이름을 여러분들한테 알리겠습니다. 북두칠성 스님하고 같이 또 그려볼까요? 이렇게 북두칠성이 이제는 일곱 별이 아니라 보이지 않던 별 두 개까지 해서 아홉 별이랍니다. 먼저 번에 우리가 탐랑, 거문, 녹전, 문곡, 염정, 무곡, 성군, 무곡, 파군, 성군까지, 여기에는 이제 고상, 옥황성, 자미, 제군까지 칠원 성군의 이제 이름을 여러분들이 배웠다면 오늘은 이 북두칠성 별의 주소가 약사여래 부처님 명호가 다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보면 이제 먼저 번에 자, 탄당 성군에는 여러분 어, 쥐띠였죠. 쥐띠에는 여러분들이 선명칭 길상여래 부처님 이름이 약사여래 부처님의 선명칭 길상여래. 쥐띠 여러분들은 선명칭 길상 여래 부처님이에요. 이제는 부처님도 뭔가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우리가 티비를 봤다면 요즘은 각자 핸드폰을 통해서 자기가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것처럼 부처님의 세계에 여러분들이 누구하고 연결이, 그래서 오늘 그 부처님 이름을 여러분들이 자기 부처님부터 알면 좋겠어요. 그래서 쥐띠는 선명칭 길상 여래, 그 다음에 검은 성군은 여기는 추, 개. 자, 소띠와 돼지띠는 두 번째 별이에요. 오월지엄 광음 자재왕 여래. 오월 지엄 광음 자재왕 여래. 여러분 같이 읽어볼까요? 스님하고 이렇게 같이 할 때 그때라도 자기 부처님 읽어보면 좋겠어요. 녹전 성군의 세 번째 부처님은 호랑이띠 개띠.
북두칠성의 세 번째 별은 호랑이띠, 개띠. 그래서 부처님 이름은 어, 금색 보강 묘행 성취 여래.
금색 보강 묘행 성취 여래.
금색 보강 묘행 성취 여래. 그래서 자기 엄마 아빠가 자기 더 생각하는 것처럼 원래 부처에는 경계가 없지만 금색 보강 묘행 성취 여래를 통해서 주시는 약과 수명과 돈이 더 빠르답니다. 자, 네 번째 별은 문곡성군인데요. 토끼띠와 닭띠. 토끼띠와 닭띠. 토끼띠와 닭띠는 어, 부처님 이름이 무우최승 길상여래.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에, 별은 우리가 아, 용띠와 원숭이띠, 진신입니다. 용띠와 원숭이띠, 용띠와 원숭이띠고, 이 다섯 번째 부처님 이름은요, 어, 법회 뇌음여래. 법회 뇌음여래 부처님.
법회 내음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별은 무곡성인데 뱀띠와 양띠, 사, 이. 뱀띠와 양띠랍니다. 이 여섯 번째 부처님 이름은 법회승의 유희신통여래. 법회승의
유희신통여래.
법회
법회 승희
승해 유희 신통 여래.
배승의 유희신통여래. 신통여래.
법회승의 유희 신통 여래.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별은 어, 파군성군이죠. 파군성군 약사 유리광 여래. 파군성군은 말띠랍니다. 어, 말띠. 파군성군은 말띠고, 아, 약사 유리광 여래. 음, 약사 유리광 여래. 자, 여기서부터 스님하고 같이 볼까요? 첫 번째 별, 아, 북두제일 선명진길상열애 쥐띠입니다. 두 번째 별 보월지영 광음 자재왕열애 소띠와 돼지띠. 세 번째 별은 호랑이띠와 개띠. 금색 보강 묘행 성취열애. 네 번째 별은 묘유 토끼와 닭띠 무최승 길상열애. 다섯 번째는 용과 원숭이띠 법해 뇌음 열애. 여섯 번째는 뱀띠와 양띠 법해 승의 유의 신통열애. 일곱 번째는 말띠 여러분 약사 유리광 열애. 그러면 이제 기존의 칠성 열애에 보이지 않는 두 개의 별이 더 있죠. 그러면 이 여덟 번째 별은 뭐냐면, 자, 여기서부터 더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별은 아, 고상옥황성인데, 먼저 번에는 고상옥황 이렇게 갔죠. 근데 이걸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제 팔 번이 아, 고상옥황이면서 부처님 이름은 대락공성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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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아니요, 대락공성 운명여래불. 자, 어, 대락공성 운명광 여래불. 여덟 번째는 고상옥황. 그런데 여기 작용이 뭐냐면 도레미파 솔라시, 소리 플러스 뭐냐면 아, 빛을 얘기해요. 그래서 빨, 주, 노초, 파, 남, 보. 도레미파솔라시 빨주, 노초, 파남보, 소리와 빛의 결합입니다. 그게 운이에요. 운, 운, 여러분들이 운이 중요하잖아요. 어떤 운을 만들어내는가 빛인데, 여기에 이거 보이는 별에 보이지 않게 운빨이 있습니다. 근데 그 운이 소리와 빛이다. 그래서 여덟 번째 부처님은 대락, 공성, 운명광. 그래서 공성, 이 소리와 운명광이야. 소리와 빛이 만나서 아, 그 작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도 자손으로 온 거잖아요. 그죠? 모두가 자손으로 옵니다. 불가에서는 나무, 치성광, 여래불, 또 다시 얘기하면 법신불, 비로자나 부처님의 우리 모두는 화신불로 오는데 그걸 라훌라불이라고 하고, 여러분들이 밀법이다 그러면 사실 약사 여래 기도가 바로 밀법 자체랍니다. 왜냐하면 대우주의 빛과 소리가 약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약사열의 부처님 기도, 북두구진 기도가 바로 아, 소리의 진원, 그 다음에 빛의 만다라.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신, 보신, 화신의 그 작용으로 자축인묘 진사오미가 태어나는데 그 작용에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여덟 번째예요. 그래서 여덟 번째 무한대로 돌고 돌고 돌아서 이 불성이 이제 작용에 의해서 아홉 번째, 아홉 번째 부처님 이름은 아, 자미제군인데요. 자미제군은 말하자면 대황금발복 자손불이지. 부처님의 이름은 사실은 역할을 우리가 만드는 거거든요. 대황금발복 자손불, 자미제군인데요. 어, 옥황상제의 아들이 자미제군이죠. 대황금발복 자손불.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가 나옵니다. 여기서 다시 자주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여러분들 어, 동희스님이 요즘 인공운명, 운명 디자인을 합니다. 어떻게? 운명은 만드는 것이다. 누가? 내 자신이 법신불이 됐을 때 가능한 얘기인데 그 법신불이 어떻게 되느냐? 부처님하고 붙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붙으면 부처지. 왜냐하면 본래 부처기 때문에, 본래 부처의 불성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내 안에 부처하고 대우주불하고 그냥 붙여버리면 뭘로? 소리와 빛으로. 나는 부처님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처를 사용하는 방법을 지금 동희 스님한테 배우고 있는 건데 운명을 재구성합니다. 여덟 번째, 아홉 번째는 보이지 않지만 이제는 이 진여가 드러나는 세상에 북두구진이 동희 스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명되고 있는 건데요. 여덟 번째, 이 무한대로 어, 소리와 빛이 공예 공장에서 새롭게 마구마구 이제 여러분들 오늘 새, 새롭게 죽어서 다른 운명으로 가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자리에서 빛과 소리가 더 업그레이드 상서로워져야 한답니다. 그래서 운명을 재구성 재편집, 인공운명, 운명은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아홉 번째 대황금 발복 자손불. 저도 자손으로 온 거예요. 대황금이 발복합니다. 여러분들 이 기도를 하게 되면, 그래서 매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우리는 부처님 깨달음의 빛을 따라갑니다. 이 기도가, 기도 이름이 뭐냐면 약사여래 북장칠성기도 만일결사.
우리는 부처님
만일이라면 우리가 삼십 년이에요. 그죠? 시작하면 여기 계신 분들 다 삼십 년은 그냥 보장된다? 앞으로 우리가 생사를 초월해서 더 멋진 빛과 소리로 자기 운명도 만들고 부처도 만들고 부자도 만드는 방법, 약사의 북장 칠성기도 만일결사. 스님이 여러분들한테 이제 선보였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한번 해보자고요. 왜냐하면 세상이 마구마구 변하고 있는데 그냥 똑같은 알지도 모르지도 못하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말한 사람도 모르고 듣는 사람도 모르는 그런 법회나 기도는 이제 사요나라. 이제는 그야말로 빛의 시대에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어렵지 않아요. 동희 스님하고 같이 하면서 자기 운명도 만들고 부처가 되고 부자가 되었다. 고맙습니다.